세무법인 신율입니다. 오늘은 최하영 고경미 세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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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명 주식을 우리가 왜 회수해야 되고 이걸 회수하지 않았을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 최하영 세무사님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어, 이제 차명 주식이 이제 있는 상황에서요, 세무조사가 그냥 불시에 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세무조사 만약에 그 조사하면서 차명이 만약에 밝혀지게 되면요, 차명을 언제 뒀는지 그런 기간에 따라 가지고 세금이 과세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죠. 전체 기간을 두고 그냥 나오지 않아요. 사실은 요즘엔 다 어느 정도 파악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정말 차명이라는 것들이 거의 뭐 확실하니까 나오는 거거든요. 나왔을 때는 현재 당시 증여세로 간주되는 것들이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어느 정도 좀 사전에 컨설팅을 받아서 설명하실 수 있는 것들을 좀 챙겨놓거나, 예를 들어서 합의하실 수 있는 건 경우들도 있거든요. 합의가 되고 안 되고도 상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좀 사전에 좀 컨설팅을 받아 놓으시면 어찌됐든 고액의 증여세 추징에서 조금 그 위험을 좀 회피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제 증여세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가 평가했는데 그 평가액이 이제 십억이 넘으시면 거의 사십 퍼센트 구간대로 증여세가 과세되고, 그 이상은 이제 삼십억 넘어야지 이제 오십 퍼센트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그 고액의 증여세 추징 위험이 좀 있습니다. 그 실제로 저희가 이제 주변에 뭐 저희 거는 아니고 다른 건들 이제 그 조사 나온 거 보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 차명주주하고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합의도 안 된 상황에서 갑자기 세무조사가 딱 들이닥치니까 조사관님이 구십구 년도 그 차명주주 찾으셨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걸 찾아가지고 그분한테 차명인 거를 이미 받은 상황이니까 그 뒤에 무슨 수를 써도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표님은 아 그럼 그, 그 차명주 지금이라도 연락을 해볼까? 일단 사이가 안 좋게 헤어지셨잖아요. 그러니까 연락 안 되시고 거기에는 나, 그 사람은 또 자기 너무 귀찮게 하니까 조사관이 어, 내 거 아닌데 왜 그러시냐 이래가지고는 한 팔억 이상 추징되신 분도 있으세요.
사실 이게 제일 큰 것 같은데 사실은 국세청이 우리보다 정보가 더 많잖아요.
네. 음.
어, 네, 많죠.
네, 네.
예, 그래서 차명주주한테 전화해서 이거 당신 거냐? 이렇게
네, 네.
네, 맞아요.
물어보면 다들 아니라 그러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그 상태에서 세무서 나오면 고액에.
네.
네.
좀 사전에 물론 안 좋게 헤어진 거를 바꾸기는 참 어렵지만 그래도 좀 사전에 뭔가를 좀 해놓으셨으면 나은 상황을 좀 맞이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그런 것들은 좀 있어요.
음.
그래도. 예.
더 이제 기간이 길어지기 전에 빨리 회수를 좀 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네.
음. 그럴 수 있고 이제 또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이제 시간이 이제 오래되고 걸리시고 이러면 결국에는 뭐 가산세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도 있으시거든요. 저희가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십 년 정도가 넘어가면 그런 뭐 신고불성실, 뭐 납부불성실 자체가 이미 본세 백 퍼센트가 넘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또 막대한 세금 부담이 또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기간에 따라 다른데 이제 증자가 있거나 지분 이동이 여러 번 있으면 어 이게 다 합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으로 끝나고 계산이 끝나는 게 아니고 십 년 동안에 그 차명주주한테 주식이 간 그 기간에 따른 증여재산가액이 다 합산이 되니까 이게 세율 구간이 이제 굉장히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당초에 이제 그 차명주주가 처음 주식을 받았을 때 기간은 지금 제척 기간이 지났어도 십 년 내에 또 한 번 받으면 그 전의 기간에 대해서도 제척 기간이 안 지난 효과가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세금이 생각하신 것보다 굉장히 많이 이제 증가하시는 거죠.
저희가 이제 의뢰를 받으시면 일단 세금 계산을 먼저 하시죠.
네네. 왜냐면 일단 대표님께서 지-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세금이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세금은 좀 계산해드리고 있어요.
뭐 그다음에 이제 관련 서류를 갖다 좀 준비해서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하는 거죠.
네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명의자와 실제 소유자 간의 법적 분쟁이 있는 경우도 이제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어, 이제 대표님께서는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차명으로 생각을 하고 계셨는데, 실제로 저희가 이제 회수하기 위해서 한번 이제 동의서를 받으려고 하면 실제 주주라고 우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면 소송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요. 뭐 소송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회수는 이제 못 하는 거죠. 왜냐면 이게, 어, 개인의 재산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가져올 수가 없거든요. 오랜 기간 동안 확인을 안 했으면 이제 그 사람 거로 법원에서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확실한 증빙이 없는 한. 네, 그래서 법적 분쟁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미리미리 좀 이제 확인을 받아놓고 확인서, 당장 세금 때문에, 어, 이 명의신탁 해지를 못 하시더라도 지금 확인서를 받아서 공증을 해놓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희가 이제 그런 업무를 좀 이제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당장 옮기지는 못하더라도 세금 때문에 일단 확인서라도 좀 받고 이제 공증 업무를 좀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그 차명주가 딴소리는 안 할 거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 차명주주가 차명주주 본인은 차명이라는 걸 인정을 해도 그런 확인서 없이 이제 사망했을 때가 또 문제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저희가 이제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저희가 이제 명의신탁 해지로 진행을 하려고 다 준비를 해뒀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사망을 하신 거예요. 세금이 굉장히 거기가 거의 칠억 가까이 나와서 이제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확인서를 받으려고 준비를 하던 도중에 이제 사망을 했기 때문에 그 차명주주의 이제 자녀, 상속인들이 우리 아버지 거다 이렇게 우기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돈 주고 사올 수는 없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또 상속재산에 또 가산이 되거든요. 그 차명주주가 다른 재산이 또 없으면 모르겠지만 있으면 거의 그 주주는 사십 퍼센트 상속세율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어, 상속세가 이 주식 때문에 많이 나왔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어, 명의신탁 주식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 재산이다. 사가라. 이런데 우리 대표님께서 아, 이거는 이제 너무 많아서 못 사간다. 이러니까 변호사를 대동해서 이제 찾아와서 그러면, 어, 이거를 차명으로 인정을 해줄 테니 이거에 대해서, 어, 상속세 늘어난 세금도 어, 내달라고 하고, 심지어 이 변호사 그 이제 그때 회계사였는데 어쨌든 이제 그런 전문가에 대한 비용도 우리 대표님한테 내달라고 하고, 네, 이렇게 해서, 네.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요?
그래서 <laughs> 너무 황당하잖아요. 이제 저는 이제 그때 제가 같이 이제 그 자리에 이제 동석해서 제가 이제 같이 얘기를 나눴는데, 제가 너무 황당해서 이제 그 회계사님한테도 이제 좀 그런 건 말도 안 된다 이러고, 우리 대표님께서도 어, 내가 의뢰를 한 게 아닌데 왜 나한테 그 비용을 달라고 하냐, 수임료를 이제 저쪽에 받아야지 왜 나한테 달라고 하냐 이래서 이제 몇 번 이제 자리도 만들고 해서 싸우고 대신 <laughs> 싸워드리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이제 우리 대표님께서 이제 돌아가신 분하고는 좀 이제 굉장히 친한 사이셨어요. 그러니까 자식같이 생각해서 이제 어느 정도 돈은 좀 보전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처럼 서로 얼굴 붉힐 일이 생기는 거죠.
사실은 그 전에 서류만 좀 간단하게 받아놨으면
어, 네. 간단하게 받아놨으면 사실은 명의신탁 해지로 쉽게 이제 해결이 되는 부분이었는데, 네, 그런 안타까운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 대표님 돈 꽤 많이 들었겠네요.
어, 네. 꽤 드셨죠. 뭐, 말도 안 되게, 사실 굉장히 이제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린 게 좀 그렇긴 한데, 이제 억울한 면이, 뭐 퇴직금도 굉장히 이제 크게 달라고 하고, 어, 이 명의신탁에 대한 대가로 이제 뭐 급여를 좀 주고 계셨는데, 이제 급여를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에 준해서 굉장히 많이 달라고 하고, 이렇게 이제 많이, 예, 당하신 사례였어요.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상황이 벌어진 다음에 해결하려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그런 사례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제 보면은, 어, 지난번에 이제 어떤 회사도 대표님께서 이제 전문 경영인을 두고 계셨는데, 전문 경영인을 대표이사로 이제 등재를 하다 보니까 은행과의 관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식도 주셨어요.
음.
그런데 이제 이 주식을 이제 차명이니까 당연히 회수를 하려고 하니 전문 경영인이 이거 내 거다. 어, 이거 나한테 뭐 십억 주고 사가라. 이제 주식 가치는 한 사십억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십억 주고 사가라. 이렇게 얘기를 <laughs> 하더라고요. 당당하게. 근데 우리 대표님께서 굉장히 이제 당황하셨지만, 왜 황당하셨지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황당한 거죠. 뭐. 네.
증빙이. 소송을 해서 이길 수도 없는 상황이고, 심지어 전문 경영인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분이시니까 이제 저희가 컨설팅이 이제 중단된 사례가 있었어요.
아, 그러면 지금도 못 가지고
못 가져오시는 거죠. 못 가져오세요. 굉장히 크니까 이제 아마. 예.
욕심이 나겠죠, 사실.
네네.
그때 옛날에 최승우사님인가 고세무사님 같이 저랑 차 타고 갔다가 그 돌아가셨던 차명 주주들이 자기 거라고 뭐.
어, 네. 회사가 넘어간 경우도 있었죠.
음. 저, 저, 저.
아, 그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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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최세무사님.
아, 그때 너무 놀랬죠, 사실은.
네.
그게 이제 컨설팅 하시는 분이.
네, 네.
네.
어, 대표님이 이게 돌아가셨는데 그 주식을 자기네 걸로 해서 자기네가 다 직원들하고 다 인수하겠다. 상속인들이 사실은 그분들 거잖아요. 근데 자기네끼리 알아서 하겠다고.
그쵸?
어.
저 그래서 깜짝 놀랐죠, 사실은.
그 결론이 어떻게 됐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어, 결론 났어요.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실제 주주인 사모님께서 그 회사를 파산하고 없애버렸죠.
아, 팔고.
예, 예.
그럼 차명주주들 그들한테도 뭐.
그 다 없어졌어요. 그냥, 그냥, 그냥 회, 아, 회사를 없애버렸어요.
폐업하고 그냥 없앤 거예요. 회사 운영을 안 하신 거예요.
그냥.
아, 청산했어요.
청산. 청산하셨어요. 예.
그러면 주주들이 있었잖아요. 그 차명 주주들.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한테도 대가가 갔을 것 같은데?
예, 있었죠. 그 결론은 거, 그것까지는 잘 디테일하게 모르겠고, 어쨌든 회사를 없앴기 때문에 그분이 갖고자 하겠다고 했던 자기 길을 가지지 못하셨어요.
그게 이제 황당한 사례죠, 사실은.
예, 그래서 참 보면은 사람들이 참 무섭구나 가끔 이제 이럴 때가 있어요. 결국에 다 차명주의 변신 다 그런 거잖아요.
그쵸?
음.
네, 그렇죠.
그때 깜짝 놀랐었잖아요, 최 세무사님.
네, 네.
아유, 저희는 깜짝 놀, 이제는 이제 깜짝 놀라지도 않아요.
깜짝 놀랐죠.
그런 거 너무 이제 비일비재해서, 그쵸?
음, 음.
아, 그래요?
차명주주가 본인 거라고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어, 대부분 돈을 많이 요구를 하더라고요. 이번에 저희가 이제 이십일 년에 계약을 하고, 이번에 실제 소유자 확인 신청 제도로 이제 명의신탁 해지를 하는 회사가 있거든요. 그 회사도 처음에 그 친형님이 삼십오 퍼센트 주식을 갖고 계셨어요. 차명으로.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이제 만났을 때 이거 차명 주식 회수 이제 하는데 동의를 이제 구하셔야 된다 그랬더니 큰 소리 치셨어요. 형님이 이제 인정해 줄 거라고. 근데 실제로 얘기를 이제 못 꺼내시더라고요. 돈을 요구할까 봐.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이렇게 이십일 년에 계약했는데 지금까지 끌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형님분이 뭐 이제 정년이 되셔서 이제 회사를 떠나시게 되고 이제 그러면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서 한 일억 정도 주고 이제 가져오는 걸로 합의가 돼서 그래서 이제 명의신탁 해지로 가져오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처럼 대표님들께서는 되게 이제 뭐 쉽게 생각은 안 하시겠지만 어쨌든 차명주주가 나와 이제 친한 사이고 믿을 만한 사람이니까 그런 주장을 안 할 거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차명주주가 경제적 어려움이 있으면 이거는 백이면 백 다 돈을 요구하더라고요.
음.
돈 주는 것도 좀 잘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괜히 그 차명 주식 관련해서 이걸 대가로 뭐, 뭐 이렇게 해서 하면은 그것도 사실,
아, 네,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잘못하면 이제 양수도가 되면서 저가 양수도가 되는
예,
네, 그쵸.
거죠.
저가 양도.
<laughs> 예,
그쵸.
네.
명의신탁이 아니고 저가 양수도.
네.
그래서 사실은,
예.
그거는 이제 항상 좀
예, 조심해야 돼요.
예,
조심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예.
제가 이제 최 세무사님하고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그 얼마를 줘야 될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음.
돈을 안 줄 수는 없으니까. 조금 주고라도 이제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다 계신 생각.
네, 네. 네, 그 주식 가치가 거의 이제 삼십억 가까이 되는 주식이니까, 네, 일억 정도 이제.
아니, 그, 이런,
어, 네, 이제 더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이제 그렇게 정, 이제 좀
음, 그렇죠.
예.
합법적으로 주게 저희가 만들어 드렸죠.
그쵸.
네, 네.
그게 중요하죠, 사실. 그냥 주는 것도 잘못 줬다가는.
잘못 줬다가는, 예, 예.
네. 친족이니까 이제 저가 양도는 또 여러 가지 이제 또 법에 문제가 있어서, 네.
예.
<laughs> 그리고 사실은 뭐 삼십억 가까이를 이제 줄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예.
네, 돈 주고 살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오해하시는 게 대표님들이 그냥 나는 그냥 위로금으로 돈 좀 주고 해결했는데 그 돈 자체가 저가 양도로 걸릴까 봐 우리가 항상
네. 네.
음,
조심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회사가 더 커지기 전에 명의신탁 주식을 회수하는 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회사가 점점 커지면 차명주주도 바라는 게 이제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국세청 입장에서도 저희가 실제 소유자 확인 신청을 해보면 작은 회사 주식을 이제 명의신탁 해지로 넣는 거하고 큰 회사를 넣는 거는 완전히 달라요, 온도가.
음.
네, 굉장히 이제 큰 회사 주식은 까다롭게 보거든요. 주식 가치가 높은 회사는.
그 이제 상담 들어오면 항상 물어보는 게 부동산 있냐고 물어보시잖아요.
네, 네.
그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